보자마자 바로 우리가 치고 나갔지. 물고기 엄청 많다.
Lost in your eyes, under your spell. Oh, it's like we've always
무서워? 우와, 유준아, 여기 물고기 봐. 신기하게 생겼다.
Even though it's new, I can already
야, 이 archerfish. 이게 뭐냐면 물총 물고기라고도 하는데, 물총 물고기라고도 하는데, 물총을 쏴가지고 밖에 곤충들을 사냥해서 잡아먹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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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밖에 여기 요런데,
들어본 적 있어. 생겼다. 유준아, 수달 먹이 먹는 거 봤어?
와, 멋있다.
아, 귀여워.
비버, 유준아, 비버 봐봐, 비버. 오리, 비버.
유준아, 여기 오빠 봐봐. 어, 생긴 거 봐봐. 귀엽게 생겼지?
<laughs>
약간 도마뱀이랑 비슷하게 생겼어.
어.
우와. <laughs> 아, 귀여워. 유준아, 봤어?
유준아, 물범 봤어?
여기도 통통 이렇게 수영하는 거 봤어? 진짜 하고 있어.
진짜 하고 있다. 악어.
악어, 악어.
유준아, 악어. 엄청 크지? 으쌰. 악어, 악어. 악어 내려가 있어.
어, 왜 이렇게 가까이 있냐?
대박이다.
유준아, 여기 악어야. 얘들 위에 올라와 있네.
일광욕을 안 하면 등껍질이 말랑말랑해지는 구루병에 걸려.
아, 진짜? 어, 유준이 진짜 예쁘게 나온다.
meant to be lovers.
얘는 알비노 오스카, 얘는 알비노 비타.
예쁘다, 그치?
테트라 종류들, 아오니,
You makes everything
두꺼비인가 두꺼비인가.
You were just on my mind. Now here we are getting together.
우와, 뱀이 요 안에 들어가 있다. 그렇지, 그렇지. 야, 너무 가속은 하지 마, 유준아. 응? 가속은 금물이야. 발로 운전하지 마세요, 선생님. 응? 손으로 잡아야죠. 손으로 운전하셔야죠.
아니야. 유준아, 곰이야.
유진이 봤다, 곰이. 곰이 유진이 봤다. 안녕. 유진아, 곰 안녕.
안녕? 아, 안녕했어?
텐트에 자고 있다, 고슴도치.
어, 너무 귀엽다. 텐트에서 자는 거.
고슴도치 텐트에서 고슴도치 자고 있다.
너무 귀엽다, 진짜.
기니피그. 먹이 먹는 줄 알고 온다. 기니피그, 얘네도 다 학습이 됐어, 지금.
아, 기니피그 너무 귀엽다.
그치?
어.
당근 주는 줄 알고.